네, 안녕하십니까. 지식뱅가드 하승주입니다. 네, 지금 녹화하는 날짜는 3월 31일 오후 6시 근방입니다. 3월 31일입니다. 3월의 마지막까지 아직까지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내려지지 않고 있고, 이게 계속 미루어져서 결국 대한민국에서 실시된 내란 쿠데타 음모가 이대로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받지 못하고 시간만 흘러간다고 그러면 대한민국의 운명은 그리고 앞날은 이로써 끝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판국에 이 이야기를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싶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워낙 많은 분들이 또 잘 이야기해 주실 것 같고 저보다 훨씬 잘해 주실 것 같고, 저도 역시 마음이 너무 무거워서 지금 준비한 이야기는 미국 이야기입니다. 남의 나라 이야기를 하는 게 너무 팔자 좋게 느껴져 가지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러다가 시간이 지금까지 흘러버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준비한 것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저까지 지금 이런 불안감을 더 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남의 나라 이야기하는 걸로 오늘 한번 서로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오늘의 스토리는 지금 현재 언론에서는 시그널 게이트라고 표현을 하죠. 미국 백악관의 매우 중요한 국가 안보에 관련된 인사 18명이 민간 메시지 채팅 앱인 시그널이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예멘에 대한 폭격을 갖다가 논의하는 이런, 우리나라 치면 단톡방 같은 거죠. 단톡방이 열렸는데 여기에서 실수로 그 언론사 편집장을 이 방에다 덜컥 초대를 해가지고 이 언론사 편집장한테 자기의 논의 내용을 그대로 다 노출시켜버린 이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데가 3월 11일이고 오늘 31일이니까 벌써 20일 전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논란이 된 것도 한 보름이 넘은 것 같은데, 지금처럼 매일 이슈가 터지고 있는 미국 정가에서도 이 이슈가 지금까지도 여전히 뜨겁습니다. 여전히 미국 언론에서 계속 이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아무것도 <clears throat> 지금까지 어떤 책임을 지는 사람이나 뭐 공식적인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것에 미치고 있는 파장은 단순히 뭐 실수가 있었다 정도가 아니라 <clears throat> 미국 워싱턴 자체를 갖다 뒤흔들고 있고, 이로 인해서 실제로 군사적, 외교적 파장도 엄청나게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물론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여러 번 소개되기도 했지만서도 종합적으로 그리고 이것이 미치는 파장까지도 이야기한 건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 다 한번 끌어모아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내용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게 믿지만서도 잠깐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악관의 여러 인사들, 부통령부터 시작을 해서 국가안보보좌관, 국방부 장관, 국가정보원장 등등등 진짜로 말 그대로 안보에 관한 한 파워맨들이 다 모였습니다. 여기에 모여가지고 예멘 공격을 어떻게 한다, 이런 내용들을 갖다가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마이클 월츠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 굉장히 높은 사람이죠. 이 양반이 진짜 실수로 딴 사람 초청을 하려다가 실수로 여기 미국의 The Atlantic이라고 하는 잡지의 편집장을 자기 단톡방에다가 덜컥 넣어버린 겁니다. 뭐야 이거. 이게 이렇게 되니까 이 양반도 처음에는 자기가 이제 전혀 모르는 단톡방에 덜컥 초대가 돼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있었는데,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이거 장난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너무 비현실적이지 않습니까? 갑자기 단톡방에 들어갔는데 부통령이 있고 국방부 장관이 있고 국가정보원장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언제까지 폭격을 하네 마네, 폭격을 하려고 하면 어째야 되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 장난인 줄 알았는데 두고 보니까 이거 진짜인 것 같은데? 이고 거기서 논의된 내용들이 실제로 2시간 있다가 뉴스로 뜨는 걸 보고 난 다음에 아, 이거 진짜였구나, 확실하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이 내용을 자기 매체를 통해 The Atlantic을 통해서 터뜨려버린 것입니다. 근데 이거 사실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사건이고, 처음에는 이게 이 파장이 얼마나 커질지에 대해서도 아무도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죠. 미국 정부 역사상 최악의 보안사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테고, 당연히 이걸로 인한 파장도 엄청나게 큽니다. 이때 여기 이 장면이 당시 그 시그널이라고 하는 앱에서 벌어졌던 이런저런 대화들입니다. 훌륭해, good start, 그리고 미국의 주먹들이 펄펄 불탄다 이런 이모티콘까지 나오고 난리가 났죠. 이렇게 됐는데 여기 이 애틀랜틱에서 첫 번째 보도를 하면서 제목을 그렇게 달았습니다. Trump Administration accidentally text me its war plans. 트럼프 행정부가 사고로 나한테 자기들의 war plan을 갖다가 문자로 전송해줬다. 이게 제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쫙 이제 밝혀버렸죠. 물론 이 애틀랜틱에서는 국가안보에 치명적인 위해가 될 만한 사항들 같은 경우에는 지우고, 그리고 이미 다 지나간 일들, 공개된 일들, 중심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게 터지고 나니까 싶었죠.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서 일단 온 동네 난리가 났는데, 먼저 이 시그널이라고 하는 건 그냥 우리나라 단톡방, 아니 그 카카오톡 같은 거죠. messaging 앱이고, 여기는 뭐 나름 특징이 그 시간이 지나면 이 대화 내용이 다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나름 뭐 여기서는 비밀을 지키려고 여기서 모였다 가 되겠죠. 근데 그 안에 참가자가 거기 있으면 그거 다 캡처 떠났으면 그걸로 끝이지 뭐. 이러니까 뭐 보안이라고 하는 거는 완전 제로가 된 거죠. 이게 일단 시그널이라고 하는 민간 messaging 앱을 갖다가 열어가지고 여기에 단톡방으로 이제 다 모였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 문제입니다. 아니, 미국 정부도 멀쩡한 정부면은 당연히 이런 회의에 대한 프로토콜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미국 정부에서 만든 엄청 보안이 확실한 뭐 messaging 앱이 있다라든가 뭐 회의 시스템 이런 게 있을 텐데 그걸 안 쓰고 일단 이걸 썼다라는 거예요. 여기 뭐 외국 스파이가 이걸 갖다가 찾아봤으면 뭐 둘러봤으면 어떡할 뻔했냐 인 거고, 이걸 만약에 뭐 보안이 제대로 된 어떤 공용 PC나 뭐 백악관 내에 있는 PC나 이런 것도 아니고 만약 핸드폰으로 했다, 더 난리 나는 거죠. 핸드폰 해킹 당하면 어떡할래? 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총 18명인데 일단 제이디 밴스 부통령부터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피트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 마크 루비오 국무부 장관, 털시 가바드 국가정보국장, 마이크 왈츠 국가안보보좌관. 이 마이크 왈츠 이 양반이 실수로 이 애틀랜틱 편집장을 갖다가 초대를 한 사람입니다. 그 외에도 무려 18명이나 있었다고 그러니까 파워맨들 다 들어간 거죠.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느냐, 예멘에 있는 후티 반군들을 갖다 폭격하는 이 내용에 대해서 줄줄줄줄 다 얘기해버린 겁니다. 이거 당연히 군사적으로 매우 민감한 극비 정보죠. 당연히 지금 미군이 그 폭격기 몰고 글로 이제 가는데 이게 만약 미리 사전 유출이 됐다, 노출이 됐다, 그러면 당연히 거기서도 대공포 가동하고 그러면 미군의 생명이 위험해지는 군사작전이 매우 치명적인 위험에 대할 수 있는 엄청난 보안사고인 거죠. 첫 번째로는 이게 보안사고라고 하는 점에서 매우 심각한 문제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것이 백악관 내에서 당연히 있어야 할 어떤 회의의 프로토콜을 전혀 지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이렇게 문제가 되면 이 트럼프 정부의 뭐 치명적인 무능함이 이제 드러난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트럼프 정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무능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재발 방지 또는 책임자 처벌 이런 걸 하는 게 정상이겠죠. 그러나 이 정부는 전혀 정상이 아닌 정부이다 보니까 오히려 큰 소리 치는 걸로 나아갑니다. 어떻게? 여기 나왔던 뭐 털시 가바드나 뭐 이런 국가정보국장이나 뭐 마크 루비오도 그러고 이 사람들이 첫 번째로 1.
우리는 군사 기밀을 유출한 적이 없다. 그 대화 내용 전혀 기밀이 아니다 라고 의회에 나와가지고 뻗대기 시작을 합니다. 그 외에 뭐 기밀도 아닌 걸 갖고 이걸 왜 이렇게 난리치냐 라고 오히려 큰 소리를 뻔뻔하게 치고 나아간 거죠. 그랬더니 그걸 듣고 있던 민주당 쪽에서는 그래? 기밀 아니면 그냥 다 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갑자기 할 말이 턱 막힌 거죠. 아까 네가 기밀 아니라고 그랬잖아. 뭐 공개해. 공개할 수가 없죠. 당연히 기밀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The Atlantic에서도 당연히 기밀 아니라 그랬지? 그래? 그럼 내가 다 깎게 해가지고 자기가 본 그 시그널의 대화 내용을 갖다가 다 전문을 그대로 다 공개해 버립니다. The Atlantic 이 언론사는 보통이 아닌 데입니다. 일단 역사가 150년이 넘는 데고요. 정말로 이게 이제 월간지식으로 나오는데 지금 이제 웹진 중심으로 돌아가겠죠. 이제 미국의 그 굉장히 고급 언론입니다. 우리 이제 뭐 미국 언론이다 그러면 제일 유명한 건 뉴욕타임즈 있고요. 뉴욕타임즈 제일 뭐 크고 제일 뭐 유명하고 또 잘하고 이런 데가 있는데 몇몇 고급 언론들이 있어요, 진짜로. 이 진짜 지식인들이 좋아하는 이런 데가 있는데 그 뭐 제일 대표적인 그런 고급 언론사로는 The Atlantic 꼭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저기 뉴요커, 이것도 저도 옛날에 영어 독해한다고 해서 이거 몇 번 봤었는데 일단 영어 해석 자체가 안 될 정도로 영어 문장도 엄청 어렵고 그런 잡지입니다. 이 The Atlantic 여기는 옛날 처음에 만들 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랄프 에머슨이라고 영문과 나오신 분들은 다 알죠. 그 유명한 문필가이고요. 롱펠로우, 헨리 롱펠로우 이 두 사람이 만든 잡지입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이제 문학 잡지 중심으로 시작했는데 요즘에 시사가 훨씬 많죠. 여기에다가 기고한 사람은 뭐 수도 없이 많고요. 뭐 미국 역대 대통령들부터 시작을 해서 유명한 문필가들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뭐 그 외에 여기 출신으로 뭐 기자 출신으로 저기 책 내고 이런 사람들도 매우 많은 아주 기품 있는 이런 잡지이죠. 그 잡지의 편집장이 이런 대박을 터뜨린 겁니다. 여기에서 이걸 하고 난 다음에 트럼프 하는 얘기가 그랬죠. 그 굉장히 나쁜 매체다, 나쁜 미디어다. 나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그러길래 자, 그러면 트럼프 이 말이 바로 뒤집기를 당하죠. 나쁜 매체에다가 그렇게 당신 말로 나쁜 매체라고 그랬는데 그런 나쁜 매체에다 이렇게 줄줄줄 다 흘리면 그 더 나쁜 거 아니냐가 되어버립니다. 트럼프도 굉장히 지금 현재 짜증나게 된 상황이죠.
일단은 게다가 공화당 입장에서는 옛날에 힐러리 클린턴이 그 이메일, 자기 이메일을 쓰면서 미국의 공식적인 이메일 계정을 쓰는 게 아니라 보안이 잘 지켜진 그 이메일을 쓰는 게 아니라 자기 개인 이메일 서버를 썼다고 해서 그걸로 엄청나게 까였습니다. 그걸로 뭐 진짜 말 그대로 게이트급으로 이메일 게이트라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까였는데, 아니 이거는 이메일 서버를 갖다가 따로 쓴다 정도가 아니라 아예 뭐 자기 저기 국방 극비 정보들을 갖다가 줄줄이 다 언론에다가 그대로 다 노출을 한 거니까 그거보다 한 100만 배는 더 큰 거죠. 게다가 개인 이메일 서버 쓴다고 해서 그걸로 해서 누출 사고 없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민간 messaging 앱을 썼으니까 보안 사고 이걸로는 뭐 급이 다르죠. 몇백 배로 더 심각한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러고 나니까 여기에서 애틀랜틱에서는 그래, 그럼 뭐 기밀도 아니라고 그러니까 내가 다 깎게, 까도 된다는 말이잖아 해서 다 까버렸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고 나니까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보니까 일단 이거 터진 것 자체가 보안 사고라는 점에서 일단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로 여기에서 얘네들이 했던 이야기들을 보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첫 번째로는 제이디 밴스 부통령입니다. 얘가 여기에서 몇 번을 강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대통령이 왜 이런 거 하자고 그러냐 라고 하면서 이번 작전이 예멘 후티 반군들 갖다가 타격하는 거잖아요. 이거 자체가 유럽에 대한 대통령 메시지에 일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 대통령 왜 이런 거 하자고 그러느냐 라고 계속 투덜투덜댑니다. 이게 왜 문제냐 하면, 일단 예멘 후티 반군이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얘네들이 수에즈 운하를 공격하고 있는 거잖아요. 수에즈 운하 운항을 하는 이런 배들이 이제 제대로 못 다니니까 문제인데, 미국 배들은 수에즈 운하 별로 통과 안 하는 거예요. 아니 뭐 우리는 뭐 거기 별로 우리 상선 별로 없어. 유럽이랑 미국이랑 할 것 같으면 그냥 뭐 대서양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고, 그 외에도 뭐 다른 길도 많은데 뭐 해가지고 미국 배들은 여기에 영향이 없는데 유럽 배들은 아주 큰 영향이 있겠죠. 그러니까 후티 반군을 친다라고 하는 건 이 수에즈 운하를 아주 많이 이용하고 있는 유럽 배들에게 유리한 거 아니냐. 우린 별로 상관없어. 근데 왜 우리가 돈 들여가지고 쟤네들 폭격해야 되고 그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서 유럽 구제하고 이러는 거, 아 짜증난다, 싫다, 이렇게 말을 해버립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 하면, 일단 제이디 밴스를 비롯한 트럼프 행정부의 제1원칙은 트럼프에 대한 절대 충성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트럼프에 대한 뒷담화를 깐 게 돼버립니다. 아니 미국 그렇게 대통령한테 충성해라 충성해라라고 직접 지 입으로 얘기를 한 부통령이 지가 대통령의 뒷담화를 깐 게 돼가지고 지금 현재 제일 쫄고 있는 것이 제이디 밴스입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좀 뭐야 저거 라고 생각을 하겠죠. 당연히 너 나 없는 데서 이렇게 뒷담화 까고 다녔냐? 라고 하는 게 될 거고, 제이디 밴스는 이것 때문에 지금 바들바들 떨고 있을 것입니다. 자, 제이디 밴스야 뭐 트럼프 눈밖에 나든 그걸로 찍히든 말든 그건 사실 뭐 그렇게 큰 중요한 문제는 아닌데, 여기에서 여기 국방부 장관 헤그세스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얘도 정말 뭐 완전 또라이로 유명해가지고 미국 저기 의회에서 인사청문회 통과할 때도 50대 50 딱딱 절반으로 나눠가지고 간신히 통과한 인물입니다. 얘도 요번에 이렇게 된 거 말고도 옛날에도 자기 마누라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 동맹국이랑 회담하는데 데리고 오고 막 이랬다라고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자기 마누라 뭐 몇 번 이혼하고 결혼하고 이래가지고 요번 세 번째 부인인가 그러는데 얘도 극우라고 해야 되겠죠? 폭스뉴스 앵커 출신 와이프인데 여기 이 와이프를 데리고 동맹국 군사회담에 데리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뭐 이 얘기하는 건 자기 정치하겠다라는 거죠. 자기 정치하겠다라고 하는 게 문제가 됐는데 트럼프가 이런 거 뭐 원래 개념 없으니까 그냥 넘어갔는데 요번 문제가 터지고 나니까 옛날 일이 또 불거지는 거죠. 자, 국방부 장관도 이걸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뭐 기밀 유출 없었다라고 했었는데 요거는 넘어가죠. 아까 했던 얘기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 X된 잣된 인물은 제이디 밴스입니다. 무려 대통령의 뒷담화를 깐 부통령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네가 뭐 그런 생각하고 있어? 이런 거였었고요. 두 번째로 지금 여기 아틀랜틱 편집장을 갖다가 그 단톡방에다가 끌고 온 사람이 마이클 왈츠 안보보좌관입니다. 백악관 안보보좌관. 뭐 실제로 백악관의 안보보좌관이라 그러면 국방부 장관보다 어떤 면에서는 더 높이 있죠. 정책 결정권이 뭐냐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이니까. 얘가 이게 일단 대형 사고를 쳤고, 그리고 이 회의의 어떤 주관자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보안의 책임을 갖다 최종적으로 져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제 뭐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책임을 져야 되고, 당연히 해임 또는 파면 이런 게 되겠죠. 근데 얘가 트럼프가 또 이거 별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안보보좌관이 트럼프의 직속 라인이 아닙니다. 원래 아들 부시 라인에 있던 사람이었는데 지금 이제 안보 문제로 해서 이까지 올라온 사람인데, 뭐 트럼프의 직속파들은 뭐 굴러온 돌 취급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런 사고가 있었으니까 쟤는 아마 공화당 내에서도 찍어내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뭐 이 아저씨는 날아갈 것 같습니다. 백악관 내에 어떤 인물이 날아가고 아니고 보다도 더 중요한 건 유럽입니다. 유럽이 지금 제이디 밴스랑 여기 참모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기가 찬 거죠.
첫째로 얘네들이 우리가 이제 예멘 반군들을 갖다가 공격한다 그런데 계속 투덜거리는 게, 아니 이거 유럽 또 무임승차하는 거 아니냐? 우리가 이거 터뜨려주고 나면 유럽 애들만 좋지 우리가 좋을 게 뭐 있어? 이 얘기 계속하고, 그런 다음에 이거 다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유럽한테 돈 내라 그러자. 뭐 우리 이거 이만큼 해줬으면 뭐 주가 돈 내야지 뭐. 아니 지금 미국이 이렇게 거지 나라가 돼가지고, 아니 유럽이 뭐 해달라고 그랬나? 주가 저거 쫓아가가지고 비행기 터뜨려 놔놓고 난 다음에 유럽에다가 돈 내놓으라고 지금 이 궁리를 하고 있는 걸 보게 된 것입니다. 안 그래도 이전까지 유럽이 계속 학을 떼고 있었었는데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이 정도로 우리를 생각하고 있었냐? 이제 유럽은 더 이상 동맹이라고 하기 힘들어진 거죠. 뭐 자발적으로 미국에 대해서 이런저런 협조나 뭐 협력을 하게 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트럼프가 막 위협하고 뭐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된다 그러면 뭐 하는 신용만 내고 이렇게 되겠죠. 그동안 거의 2차 세계대전 이전부터 있어왔던, 1차 세계대전부터라고 해도 되죠. 그렇게 오랫동안 이어져 왔던 대서양 동맹 체계가 이제 끝나는구나. 유럽은 유럽대로 학을 떼고 있고 미국은 미국대로 유럽을 갖다가 거지로 취급하고 있고, 이러니 유럽 입장에서는 미국 없는 셈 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있으니 뭐 이제는 정치적 외교적 부담감이 엄청나게 커지게 됐죠. 트럼프가 아이 뭐 왜 이런 걸로 자꾸 지랄이야, 그러지 마 라고 그랬었는데, 일단 여론조사 결과부터 너무 안 좋습니다. 미국의 여론조사 해보니까 뭐 응답자의 74%가 심각하다, 매우 심각하다가 53%, 뭐 그냥 뭐 조금 심각하다가 21%입니다. 게다가 제일 그 치명적인 건 미국 전투기 파일럿들이 완전히 이제 돌아빠게 돈 거죠. 아니 지금 우리는 목숨 걸고 폭격하러 나갔는데 이거 뒤에서 이런 식으로 보안 사고를 일으켜? 이거 우리 목숨이 달려있는 것 아니냐 라고 해서, 미국에서 미군들, 그 중에서도 전투기 파일럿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한테 욕을 먹고 되었다라고 하는 건 공화당 입장에서는 치명적이죠. 그렇게 안보 안보 안보하고 그러더니만 너가 안보의 제일 큰 위험 요인이 되는 거 아니냐. 왜? 무능해서. 무능해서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부주의한 것 자체가 무능한 거지 뭐. 그래서 일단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도 장난 아니죠. 게다가 의회 내에 민주당은 당연하고 공화당 일부에서도 이 문제는 심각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나오고 있고, 상원에서 청문회 계속 열고 뭐 전부 다 불러가지고 뭐 솔직히 얘기해봐, 이거 말고 더 있냐, 뭐 무슨 생각으로 그런 했냐, 기밀 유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거 계속 이제 갈구게 될 것이죠. 이걸로 지금 미국 정가는 지금 보름째 끌려가고 있는데 이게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끌고 가면 끌고 갈수록 뭐 트럼프 입장에서는 매우 안 좋죠. 그래서 짜증도 많이 날 거고. 그래서 이 짜증 난 김에 자기한테 돌아오는 이걸 이제 시그널 게이트라고 미국에서 부르는데 이거에 대한 방향을 돌리려고 오히려 관세를 더 지랄맞게 때리고 있습니다. 그 어제 그제 나왔던 바로 그 자동차 관세 25% 이거부터 시작을 해서 상호 관세니 뭐 유럽 관세, 중국 관세 계속 그 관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 하면은 시그널 게이트를 관세로 덮을 수 있다라는 이런 계산이겠죠. 그 와중에 이걸로 인해서 전 세계가 다 피해를 보고 있고 무엇보다 제1차적으로 미국 시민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보게 되겠죠. 무능한 인간들을 뽑아놓으니까 일단 1차적으로 미국이 문제고요. 그 다음 뭐 전 세계가 2차적으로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그널 게이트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미국은 이제 쪼잔한 거지 나라가 되었다. 뭔 일만 터지면 뭐 다른 데서 돈 뜯어낼 국리나 하고 있는 삥 뜯기 전문 국가가 되었는 이건 뭐 제국도 아니죠. 제국 중에 이런 쪼잔한 제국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트럼프 지지율 뭐 지키고 있으니까 트럼프는 계속 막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대한민국은 헌법재판소의 태업으로 인해서 존망의 위기에 처해져 있고 미국은 미국대로 이렇게 계속 난리를 치면서 스스로의 어떤 파워를 스스로 다 깎아먹고 있는 중이죠. 그렇습니다. 앞으로 세상은 지금보다는 더 나빠질 것 같습니다. 이빨 꽉 깨물고 안전벨트 잘 채우고 어떻게든 잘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마음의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식의 뱅가드 하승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